알게 뭐람. 신경 안 쓴다고 말은 했지만 여기서 이러고 있는 내 모습은 도대체 뭐냐고요. 그야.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한다는 거야? 바쁘니까 어서 용건만 간단히 얘기해. 학교에서는 가급적 나를 모른 채 해달라고 말했을 텐데 왜 사람을 귀찮게 하는 거야? 본론만 말해줘. 날 옥상으로 불렀을 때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있어서겠지?
아, 그, 그게...
뜸들이지 말고 빨리 얘기해줄래? 친구들이라도 마주치면 곤란하니까 말이야.
아, 그, 그게... 돈은 없냐? 한정판이 나와서 네 것도 사놨거든. 그래서 줄까 하는데 말이야.
어, 어, 뭐? 돈은 없냐 한정판을 구했다고? 정말로 돈은 없냐 한정판을 구했구나. 우와, 정말 대단하다, 오덕후. 나도 구하려고 엄청 노력했지만 못 구했는데 어딨어? 빨리 좀 보자, 어? 뭐야? 저, 저기 무슨 소리야? 고백하는 거 아니었어?
아, 아니, 집에 놓고 왔어. 책은 오늘 오후에 만나서 줄게. 그 말 하려고 한 거야.
그래? 그럼 오후에 우리 어디서 만날까? 난 아무 곳이나 괜찮아. <laughs>
아, 내가 학교 끝나고 연락할게.
그래, 연락 줘. 그럼 나중에 봐. 안녕.
에, 그래, 그럼 저녁에 보자. 나 먼저 갈게. 이따 봐. 아, 그 귀한 돈은 없냐 한정판을 어떻게 구하지?
으그, 저런 바보. 고백하려다 엉뚱한 얘기를 꺼낸 거로구만. 아휴, 용기 없는 녀석 같으니라고. 어, 그런데 이 알 수 없는 기분은 대체 뭐지? 내가 왜 덕후에게 신경을 쓰고 있는 걸까?
너 이번에도 늦었으면 연체료가 세 배 될 뻔했다고 알고 있어?
나한테는 쌀쌀맞게 대하는 오덕후가
응, 물론이야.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.
나니에게 어쩔 줄 모르고 좋아하는 모습에 내가 왜 이렇게 서운한 거지?
아, 더 이상 귀찮게 하지 않을게.
이번 한 번만이야. 더 이상 학교에서 날 귀찮게 하지 말아줬으면 해.
그 녀석이 고백을 하든 안 하든 나랑은 상관없는데.
아,
그래, 나랑은 상관없어. 저 녀석이 누굴 좋아하든 말든 나랑은 전혀 상관없는 일이야.
음, 음, 음.
미안해. 난 너랑 이렇게 밖에서 만나는 거 누가 볼까봐 창피해.
아, 내가 왜 그랬을까?
아, 아니야. 생각보다 즐거웠어. 아마 나니도 좋아해 줄 거야.
음, 그 녀석이랑 똑같은 코스로 데이트한 건데. 음,
밖에서 너랑 둘이 만나기 싫어. 알겠어? <laughs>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어, 덕후야.
음, 은하는 즐거웠다고 말해줬어. 그 애도 내가 부끄러웠을 텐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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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니, 이, 이, 여긴 이, 인간 여자의 집이잖아. 아니, 내가 언제 이리로 오게 된 거지? 나도 모르게 여기로 오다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아, 아이고. 음.
덕후야, 오덕후! 덕후 오빠 또 놀러와요.
음. 아, 내가 왜 이러지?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아, 아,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.
<laughs> 덕후야, 오늘 레스토랑의 음식 맛도 좋았고 극장에서 본 영화도 너무너무 재밌었어. <laughs> 덕후 오빠, 오빠랑은 대화가 너무너무 잘 통하는 것 같아요.
응, 그래. 잠깐 가는 길에 들렀다고 하면 되지 뭐. 음. 아, 음, 저 차는? 저 차는 만인의 차 같은데 여긴 무슨 일이지?
아...
응? 김만이 맞잖아. 어떻게 된 일이지? 왜 은하랑 함께 있는 걸까?
너 아까 할머니 짐 들어드린 거 말이야. 멋있었다고. 아, 그 얘기 해주려고. 그럼 잘 가라.
아!
아, 오늘 정말 멋있었어. 멋있어, 김만. 네가 최고야. <laughs>
도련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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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리세요, 도련님. 네, 도련님. 네, 물론이지요.
나보고 멋있대, 멋있대, 내가 멋있대.
방금 저도 똑똑히 들었습니다.
알프레도도 들었지? 은하가 나보고 멋있다고 한 말.
이 알프레도에겐 우리 도련님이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분이고 말고요.
반 친구, 그것도 여자친구의 입에서 멋있다는 말 들어본 건 처음이야. 나 너무 기뻐.
네, 저도 기쁩니다. 아마도 은하 아가씨께서는 도련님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계신 게 분명한 것 같습니다.
은하가 나를!
에, 도련님, 진정하세요. 도련님, 도련님, 제발 정신 차리세요. 도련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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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정신 차리세요, 도련님, 도련님.
음, 아, 음, 흠.